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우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백구십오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기도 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삼 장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로 이십이 절까지 말씀 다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맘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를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가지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엉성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임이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크게 여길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으로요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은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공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 행하는 자를 피하시니라 하였느니라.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너희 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성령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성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이더니 겨우 몇 명이더라.
두 절 같이 하실게요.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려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의 향한 선한 양심을 간구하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세상의 기준, 세상의 수준으로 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성령의 역사와 동행하심, 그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그리고 현장에서 말씀 듣는 우리 갈보리 가족들에게 동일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천명, 소명, 사명이 하나님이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그 현장 현장에 정말로 내 수준으로 세상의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수준, 기준, 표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 받은 사실과 은혜 받은 그 역사 속에 매일같이 감사함이 넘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모든 불의한 생각과 불의한 행동을 하지 않아 정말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봤을 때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 칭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라 칭함을 받을 수 있는 우리 갈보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 있게 원합니다. 능력 있는 말씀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치유받는 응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생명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능력의 말씀, 치유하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임하여 그 입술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삼 장의 시작은 아내와 남편에 관해서 얘기합니다. 아내에게 먼저 얘기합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이 시절에도 많이 싸운 것 같습니다. 맞죠? 어, 아내들아, 순종하라. 얼마나 순종을 안 했으면 또 순종하라고 얘기하셨어요. 근데 이런 수준으로 우리가 받아들인다면요, 참 어, 일차원적인 거겠죠. 순종하라고 해서 지금 순종해라, 복종해라 이것이 아니에요. 복음 가진 자들아 들어라. 복음 가진 여자들아, 아내들아 들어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진정한 너희의 행실로 인해서, 그들은 너희의 행실로 인해서 너의 하는 행동을 위해서 그들은 예수가 그리스도한 사실을 믿을 수도 있고 믿지 아니할 수도 있다. 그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네가 정말로 이 복음을 받았음을 감사함으로 누리고 있으면 자연적으로 그들에게 증인된 삶을 살게 하신다. 그러니 너희는 증인으로 서라. 이 말씀이죠. 아내들만 포함된 게 아니죠. 모든 사람이요, 나를 보고 내가 나의 삶을 보고 그들이 예수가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것이 가장 복된 전도예요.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초대교회는요, 삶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은요, 구별됐던 겁니다. 구별되었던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이요, 어떻게 전해졌냐? 그 삶을 보고 크리스찬들과 결혼했어요. 이 귀족들이요, 크리스찬 며느리를 크리스찬들과 결혼을 하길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요, 하나하나씩 전해져서 로마 복음, 세계 복음화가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장은요, 그리하지 못할지라도 우리가 오늘 너의 겉모습에 치중하지 말고 너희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행실로 인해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단장하고 꾸미고 하는 그 아름다운 옷을 입고 하는 그런 모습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너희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의 앞에 값진 것이라. 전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정말로 그 순종이 모든 것의 순종이라는 겁니다. 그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고요. 그것이 진정한 복음 가진 자들이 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능력받지 않고 어떻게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순종이 무조건 어떻게 합니까? 그냥 말 잘 듣는 게 순종이 아니에요. 내 중심과 내 생각이 정말로 하나님께 다가가 정말로 복음의 가치를 아는 자의 중심으로 하는 것이 진정한 순종의 모습이 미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먼저 그리스도로 완전하고 충분한 우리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먼저 되어졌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순종하라. 너 왜 말 안 들어? 오늘 말씀 속에 새벽기도 끝나고 오늘 딱, 딱 우리 남편들이 하실 말, 봐라 오늘 순종하라지 않냐? 이 말 듣지 마시고요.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그게 또 싸움이 될 수 있어요. 괜히 오늘 가셔가지고 또 하시지 마시고, 오늘 들었는데 순종하니 마나니, 그럼 봐라 남편들아, 너 그러면 부인들도 할 말이 있죠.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으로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이 응답을 받는 가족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복음 안에 쓰시라는 겁니다. 복음 안에. 복음 안에 쓰면요, 순종하지 말라 해도 순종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음 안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주신 은혜 가운데서 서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진정한 복음 누리시는 은혜가 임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야 될지 얘기하고 계십니다. 선을 위한 고난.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들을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겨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느니 이는 복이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 복된 자들의 수준이 있다는 것임이죠. 이 오늘 말씀하신 거는요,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아니할 수밖에 없는 생명이 있다는 것이에요. 생명은 사랑하고 좋은 날을 바라보기를 원하는 자, 혀를 금하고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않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을 간구하여 기울이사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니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이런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욕을 욕으로, 악을 악으로, 눈에는 눈, 아까도 말씀드렸죠. 귀에는 귀, 이에는 이, 뭐 이렇게 한 대 때리면 우리는 세 대 때려야 속이 풀리잖아요. 누가 우리에게 조금이라도 내가 조금 손해본다 하면 화가 막 나죠. 왜 그렇겠습니까? 남편에게도 부인에게도 그래요. 딱 선을 그어요. 넌 이거는 네 거, 이거는 내 거. 나 이게 그게 우리가 이렇게 자라왔잖아요. 이건 뭐 이건 딱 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해서 했었는데 남편은 이렇게 해야 돼, 부인은 이렇게 해야 돼, 누구는 이렇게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그럼 딱 그어놓고요. 이거 안 하면 나쁜 남편, 나쁜 부인, 이거 잘하면 나쁜 좋은 사람, 정말로 뭐 사랑꾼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 안에 들어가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누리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형제들에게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 옆에 있는 계신 가족들을 사랑하셔야 돼요. 어떤 가족입니까? 한 피에서, 한 보혈의 능력에서 다시 재창조된 우리는 같은 갈보리 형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복음 가진 자로서, 다 누리는, 다 가진 자로서, 하나님께서 다 끝내두신 것을 미리 본 자로서, 미리 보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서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야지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어져 그릇을 넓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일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는 고난은요, 어떠한 고난입니까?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행하리요? 우리가 선을 행하는데 우리에게 악행을 행할 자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곳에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을 두려워하는 것이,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도 말라. 세상 기준을 사랑하는 돈 없고 몸이 약하고 명예가 없다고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지금 고난받는 거, 없는 거, 지금 명예가 없는 거, 돈도 없는 거, 지금 핍박받는 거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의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그러면 우리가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너희의 마음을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의 주로 삼아 거룩하고 너희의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을 하라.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비방해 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우리가 비방하는 것, 우리에게 욕하는 사람들, 우리를 핍박하는 사람들, 그들을 부끄럽게 하는 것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들에게 당당하게 싸우는 게 아니에요. 그들을 대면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내가 있는 복음을 가지고 있고 복음을 누리고 있으면요, 그들이 부끄러움 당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복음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욕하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 앞에서 복음 못 전하고, 그리고 내가 크리스찬이라 크리스찬이라 얘기하지 못하는 현장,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데 악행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어차피 우리는요, 이 복음 가지고 있으면요, 핍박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 그런데 이 핍박을 넘어서는 이 고난이, 고난을 넘어서는 그 은혜가, 그 축복이 더욱더 나에게 기쁨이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할 때 나에게 새 힘이 없고요, 위에서 내려오는 힘으로 살아가니까 절대로 내가 그들 앞에서 꿀리지 않고 그들에게 당당하게 이 복음의 가치를, 십자가의 도를 당당하게 그들에게 전할 수 있는 신분과 권세와 내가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받는 고난은요, 그리스도께서 단 한 번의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였으니, 우리는 불의한 자지 않습니까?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에 인도하려 하심이라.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입니다. 육체는 죽는 것 같이 보일 수 있어요. 우리가 고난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내 영은요, 더욱더 더욱더 강건하게 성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은요, 우리에게 더욱더 우리를 강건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내 영이 잘된 것 같이 범사에 강건하는 건, 영혼이 살아야 된다는 건, 영혼이 언제 삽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능력으로 임할 때 예수가 그리스도라 선포됐고 당당하게 현장에 나아가서 증인으로 쓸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그런 은혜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자들과 능력이 있는 그 능력이 그에게 복종하니라. 그 복종하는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이 우편에 앉으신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그 권세와 그것이 이 땅의 모든 것을 복종케 하는 그 능력의 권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갈보리 교회 모든 가족들 그 권세 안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부, 성자, 성령께서 이루어졌던 모든 것들, 받은 축복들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하나님이신지, 그분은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 그분은 삼위일체 하나님, 말씀을 주시고 성취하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 그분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 같지만 정말로 우리에게 합당한 일을, 합당한 것을 주신다는 것. 우리가 망하는 것처럼 세상 사람이 봐지만, 세상 사람이 핍박하지만, 손가락질하지만, 그것은 우리 기쁨이 고난과 하나님과 함께 고난 받는 그것이 나에게는 기쁨이라는 것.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될 은혜일 줄 믿습니다. 오늘 진정한 감사가 회복되고 진정한 복음이 회복되는, 그래서 진정한 진짜 가족을 섬길 수 있고 남편을 섬기고 부인을 섬기고 우리 렘넌트를 섬기고 모든 사람을 섬기고 사랑할 수 있는 그 힘이 있는, 능력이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정말로 위대하신 하나님이요, 나와 함께 하신 복음이 정말로 어마어마한 복음이라는 사실이 체험되게 하시고 그것으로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 되어 모든 현장에 증인되는 우리 갈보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능력으로 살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